브라운 TV Q&A.
브라운 TV Q&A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평상시에 그냥 치과 선생님들한테 왜 그러십니까?
네.
이런 것들 한번 Q&A를 한번 가져볼 텐데, 첫 번째 질문.
왜 의사는 round neck은 아니고 브이넥만 입나요?
저 브이넥입니다.
그러네. 나도 브이넥이네. 나는 근데 round neck도 있는데?
저 round neck 있어요.
나도 있는데. 이거는 <laughs> 그냥 브이넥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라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는 거죠. 제가 봤을 때는 따로 뭐 이렇게 우리가 브이넥을 입어야만 한다 이런 건 없는 것 같아.
보통 턱관절 치료에 사용되는 보톡스는 어떤 제품을 쓰나요? 제품 종류가 여러 개더라고요. 제오민, 보툴렉스 등등.
보톡스는 회사가 그렇게 큰 차이를 주는 것 같지는 않아요. 예전에는 기술력이 많이 차이가 났기 때문에 크게 회사마다 다른 게 있었었는데, 지금은 기술도 많이 좋아지고, 보톡스가 초창기에는 이 내성이 많이 생긴다 막 이런 것도 문제가 있었었는데, 실은 요즘에는 보톡스가 내성이 거의 없는 걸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맞아요.
특히 이제 우리나라 제품보다 뭐 미국 제품이 좀 훨씬 비싸다, 아니면 뭐 프랑스 제품이 훨씬 낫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특수한 경우에 그런 거를 쓰는 게 더 좋을 때가 있었어요, 예전에.
더 낫다 뭐 이렇게.
예를 들면 내성이 많이 생긴 사람들은 그냥 일반 보톡스 쓰면은 별로 효과가 없거든요. 그런 분들은 이제 약간 그 성분이 다른 보톡스들을 쓰기를 했었었는데, 요즘에는 우리나라 뭐 메디톡신이나 이런 데서도 그렇게 내성 생긴 사람들을 위한 보톡스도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회사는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상관없어요.
크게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요즘에 우리나라 거 진짜 좋거든요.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수출도 많이 되고 있고.
그리고 턱관절 치료에 사용되는 보톡스나 성형외과에서 쓰는 보톡스나 거의 비슷한 제품을 쓰고 있습니다.
턱관절에 사용되는 보톡스 용량이 훨씬 많이 들어가죠. 한 2배에서 3배 정도.
그쵸.
그래서 재료비가 비싸요.
네.
치과로 들어오는 재료비도 좀 더 비싸요.
Splint 부작용으로 부정교합이 생긴다 하던데 잘 때만 끼면 괜찮을까요?
없어요.
splint 부작용으로 부정교합 생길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splint를 끼고 잠을 자는데 그게 이제 어금니의 교합을 바꾸는 거니까.
맞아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splint를 내가 제작을 했어요. 제작을 하고 좀 좋아졌어. 아니면 좀 귀찮아. 그래서 이제 치과를 더 이상 안 가고 splint만 끼시는 분들이 이렇게 돼요.
안 오는
증상이 좀 좋아지면 두세 달 정도 끼었다가 splint를 안 끼우고 증상을 지켜보는 걸 해야 되거든요. 증상이 좋아졌는데 어쨌든 계속 끼워버리면 영구적인 교합 변화를 일으키게 되죠. 그러면 안 씹혀요. 근데 되게 많아요, 그런 분들. 중요한 건 splint를 끼우면서도 주기적으로 치과 치료를 받으면서 적절하게 splint를 조절을 한다거나 아니면 splint를 빼주는 시기를 책정을 해야지, 계속 끼워버리면 무조건 이거는 생겨요.
치과에 오셔야 돼요. 주기적으로. 맞죠.
많아요, 상당히.
제가 웃을 때 입술이 대각선으로 되고 턱에서도 딱딱 소리가 나요. 비대칭 입모양이 됐는데 고치는 법이 있나요? 보톡스 맞아도 가능한가요? 일단은 병원에 오셔서 원인을 이제 사진을 찍어보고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얼굴을 직접 봤을 때 내가 원래 있던 비대칭인지 아니면 지금 본인이 인지해서 생긴 비대칭인지도 사실 객관화될 필요가 있거든요.
비대칭 자체가 근육 자체 때문에, 그러니까 얼굴 표정이 이렇게 이제 썩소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웃는 친구들. 그러면 그런 분들은 보톡스로 많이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근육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얼굴 뼈 자체의 길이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뼈.
예를 들면 여기가 더 길고 여기가 더 짧고 이러면은 보톡스를 맞는다 하더라도 그걸 잡을 수는 없죠. 그런 경우에도 보톡스로 뭐 조금 더 큰 부분에 보톡스를 더 많이 놓고 작은 부분에 보톡스를 적게 놔서 비대칭을 조금 완화시켜주는 방법이 있기는 한데, 어쨌든 원인에 따라서 보톡스만으로 가능한 경우가 있고 아니면 수술이 기본적으로 깔려야 되는 경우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진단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쵸.
그렇죠?
직접 오셔야 될 것 같아요.
병원마다 진단이 다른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어디는 CT 보면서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하고 어디는 근육이 문제라고 근육을 풀리기 위해서 보톡스나 장치를 해야 된다고 어디가 맞는지 모르겠네요.
와.
병원마다 진단이 다를 수 있죠. 왜냐하면 의사 선생님이 공부한 것도 좀 다르고 자기가 생각하는 이 기준도 좀 다를 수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턱관절에 대한 치료는 거의 일치하게 돼요. 1단계는 그냥 물리치료 같은 걸로 약물요법으로 하게 되고, 두 번째 단계에서 splint를 끼우게 되고, 세 번째 단계에서 이제 수술적인 방법을 접근을 하게 되죠. 턱관절 자체에 문제가 생기는 원인은 단 하나가 아니에요. 아주 다양하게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근데 치료법은 비슷하게 치료를 하거든요. 뭐가 맞느냐, 뭐 CT를 보면서 뭐가 문제가 있고 뭐 근육에 문제가 있고, 실은 다 맞는 소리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치료법은 거의 일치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병원을 선택하는 기준은 저 의사 선생님이 하는 말이 나한테 이해가 많이 잘 된다, 나는 좀 이해가 통한다, 아니면 좀 신뢰가 간다, 뭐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누가 맞고 누가 틀린 건 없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얼마 전 크고 딱딱한 걸 씹다가 빠직하는 소리가 나면서 얼얼한 미진한 통증이 생겼습니다.
와, 진짜 아팠겠다.
이 통증은 항상 있습니다. 특별히 입을 벌리거나 할 때 더 아프진 않고요. 대신 전엔 안 들렸던 소리가 나고 턱이 앞이나 뒤로 쏠렸을 때 조금 불편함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엔 자가 치료를 해서 괜찮아질 수 있을까요?
일단 병원 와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이걸 굳이 자가요법으로 해결할 필요가 있나?
네, 한번 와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생각보다 턱관절 치료 비용이 많이 안 들어가요. 일단 보험 진료가 되기 때문에 딱딱한 거를 먹다가 빠직 소리가 났다라고 하면 한번 그 안쪽에 관절강에서 뒤틀림이 한번 생겼을 수 있으니까 보통은 시간이 지나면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자가요법을 뭔가 하고 싶다 그러면 온찜질, 냉찜질 안 돼요.
네, 온찜질.
핫팩, 온찜질, 귀 양쪽 앞에다가 온찜질을 해주면 이게 효과가 상당히 있어요. 관절에서 소리가 나는 사람은 전 인구의 90% 정도가 경험을 하니까요.
저는 저도 나요.
소리를 없애는 건 거의 불가능해요.
네.
아, 턱에서 소리 나니까 치료합시다. 이거는 솔직히 좀 말이 안 되고요.
네.
턱에서 소리가 나는 걸 조금 완화시킬 수 있지만 치료의 목표는 일단은 통증의 조절입니다. 통증이 있다는 거는 염증이 있다는 거고, 염증이 잔존한다면 골변화를 일으키기 때문에 심하면 얼굴이 돌아가기도 하고 뼈 변화가 한번 일어난 건 영구적이거든요.
맞아.
그러니까 통증이 있다는 건 좀 심각한 거고요. 소리만 난다는 건 심각하지는 않아요. 근데 치과 빨리 가보셔야 될 것 같은데.
네.
그쵸?
턱관절 관련 이외에 또 다른 내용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꼭 아래쪽에 댓글창에다 질문 올려주세요.
해주. 브라운 TV.
TV.